이번 시간에는 사 장 조건문과 반복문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if문입니다. 조건문. 조건문은 조건식과 실행될 하나의 문장 또는 블럭으로 구성됩니다. 열고 닫고 블럭으로요. 아, 형식은 어떻게 되냐? If, 자, 가로 열고 조건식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아, 가로 열고 문장들 가로 닫습니다. If 가로 열고 스코어가 육십보다 크다면 가로 닫고요. 자, 여기에서 true가 형성된다면 가로 열고 system out println 합격입니다. 세미콜론, 그 다음에 가로 닫고 요 안에 문장을 수행합니다. 그러나 false라고 하면 수행하지 않고 바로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If의 뜻은 만일 뭐뭐이라면, 만일 조건식이 참이면 괄호 안의 문장을 수행하라는 뜻입니다. If문의 조건식의 다양한 예를 한번 어, 검토해 보면 int 제로 i는 영으로 넣어주고요. If i가 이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과 같으냐 그러면 블록을 수행합니다. 자, if i를 삼으로 나눠 가지고 나머지가 영이면 그러면 가로 안을 수행합니다. String str을 선언합니다. String으로 str을. 자, 초기에는 null로 집어넣죠. char ch는 스페이스로 넣습니다. 그러면 if ch가 스페이스와 같고 or ch가 wt, 자, 탭키를 뭐 탭키냐 그러면 어, 그 다음 가로 안 가로 안에 있는 문장을 수행합니다. 또는 if ch가 c와 같, 같고 소문자 c와 같고 or ch가 대문자 c와 같다면 가로 안에 문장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If str 소문자 c 그 다음에 or str이 대문자와 c와 같다면 어, 수행하고요. If str equal c와 비교합니다. str에 있는 글자를 여기 str에 들어있는 글자를 c와 같으면 or str이 equal 대문자 c와 같다면 이렇게 사용해 줄 수도 있습니다.
아, if str equals ignore case, 야, 소문자만 비교하는 겁니다. 소문자 c와 같으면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안에 문장을 수행합니다. If ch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and 조건입니다. ch가 구보다 작거나 같다면 뒤에 있는 가로 안의 문장을 수행합니다. 자, if ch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and ch가 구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 경우가 true라고 하면 다시 여기 부정을 취했습니다. true면 false가 되는 거죠. false, false가 되는 거고요. 이 안에가 false면 부정이니까 true가 됩니다. true면 요 안에 문장을 수행합니다. 자, 그렇게 쭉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도 쭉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장 블록 열고 닫고인데요. 블록을 이용해서 여러 문장을 하나의 단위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블록이라고 하고요. 블록 내의 문장들은 탭으로 들여쓰기를 해서 블록 안에 속한 문장이라는 것을 알기 쉽게 합니다. 이렇게 블록 시작과 끝난다 그러면 한 탭만큼 뒤에 아, 밀어서 작성하는 것이 거의 어, 상관내입니다. 그리고 if score 육십보다 크다면 system out println 이렇게 어, 블록이 없을 땐 한 줄만 수행할 때는 블, 어, 블록 없어도 됩니다. If score 육십보다 크다면 바로 뒤에다 써도 됩니다. 자, 이 if else 문을 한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If문은 if, if else, if else, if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조건식 결과는 반드시 true 또는 false여야 합니다. 자, 이 문장을 하기 전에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if 조건식에서 우리가 간단하게 본다면 안에다가 조건식 결과에 true면 수행할 문장 등인데 if 조건식에서 자, 블록 안에 수행을 합니다. true면, else면, false면 다시 블록 안에 조건식 결과 false일 때 수행하게 됩니다.
또 어떤 형태가 있냐? if 조건식에 해당이 된다면 블록 안에 수행하고요. 이 else if 다시 조건식을 넣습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true면 밑에 게 수행하고요. 아, 아니다 그러면 else if 조건식 삼를 비교해서 true면 블록 안에 수행합니다. 아니다 그러면 else 최종 마지막에 else 안에 false들이 모두 이 안에서 수행합니다. If else if 좀 전에 했던 요 내용입니다. If else if else if else 이렇게 사용됩니다. 어, if else if의 예제는 보시는 것처럼 if score 구십보다 크거나 같다면 system out print A 등급, else if score 팔십보다 크고 and score 구십보다 작다면 system out print B 등급, else if score 칠십보다 크고 팔십보다 작다면 C 등급, else 써서 F 등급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